Object 클래스에 선언된 equals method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public이고요. Boolean. Boolean은 true 아니면 false만 나오죠. 그죠? Equals라고 하는 method 이름이고 매개 변수로 뭘 받냐면 object에 object를 받는다. 어? 그럼 돌려주기는 예, 이 this하고 object가 같으면 true, 다르면 false를 준다 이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b1. Equals b2 이러면 b1하고 b2가 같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 그럼 여기 object가 누가 돼? b2가 되는 거야. 그럼 이 this는 이 method를 부르는 객체이기 때문에 얘가 결국 누구야 이게? b1이라고. 그럼 여기서 b1하고 b2가 같냐를 물어본 거라고. 어? 이게 equals다. 이해했죠? 부를 땐 이렇게 불러야 돼. b1. Equals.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박스 11으로 10, 20, 30 가지고 B1을 만들었어. 어? 그럼 B11 클래스는 이제 여기 있는 거고. 그러면 여기 10, 20, 30 가지고 이제 박스 11을 만들으니까 이제 어떤 B1 객체가 만들어졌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B2를 만들으니까 B2도 만들었는데 크기가 똑같아. 그러니까 또 크기가 똑같은 B2를 또 만들었겠지. 어? 어떻게 그래야 돼? 이렇게. B2. 크기는 똑같지만 주소가 달라. 어? 주소가 달라. 그럼 B3하고 B2를 만드는데 이놈하고 동일한 놈 B3를 만들어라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지금. 자, 그러면 B1 equals B2, B1이 B2하고 같냐? 이렇게 물어요. B1하고 B2는 다르죠. 주소가 다르니까 같지 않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B2 equals B3. 그럼 B2하고 B3가 같냐? 이게 같지. 같으니까 B2와 B3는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S1이라고 하는 객체가 이제 string 객체예요. 문자열 객체인데 처음 시작하는 자바. 그럼 여기 S2는 처음 시작하는 자바. 둘이 똑같은 말로 똑같이 들어있어. 어? 그럼 여러분들 S1이라고 하는 데는 여기 들어있고 S2라는 데는 여기 들어있어. 그럼 이게 둘이는 주소가 달라. 그러면 여기서 S1하고 S2가 같냐? 그럼 당연히 위에서 배운 것처럼 얘기하면 다르니까 S1과 S2는 같지 않다 이렇게 되는데 값을 보니까 어라? S1과 S2는 같다야. 이건 왜 그러냐? 이 아빠 우리 시조 클래스가 object잖아요. Object에서는 equals라고 하는 method를 어? 주소가 같냐 다르냐 이렇게 봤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누가 상속받아요? String이 상속을 받아. String이 상속받으면서 이 equals를 가져다가 overwriting 한 거야. Overwriting. Overwriting에서 어떻게 하냐면 String 클래스의 객체를 이용해서 비교 String 클래스의 overriding 시킨 거예요. Overriding 색을 overriding, 응? Overriding 된 거다. 한번 보시면 그거 이해하시면 되죠.
4, 4. 자, B1과 B2는 같지 않다. 여기 B1 객체가 여기 있고 B2 객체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둘이 데이터는 같지만 주소가 다르기 때문에 B1과 B2는 같지 않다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B3 객체를 B2 객체하고 동일한 주소를 가졌기 때문에 얘는 B2와 B3는 같다고 나온 거야. 근데 여기 와서 S1에는 처음 시작하는 자바가 들었고 S2에도 처음 시작하는 자바가 들었어. 그랬더니 두 개가 같냐고 물어봤더니 s1.equals s2 했더니 이게 같다. 이 안에 들어있는 S1에 들어있는 문자열과 S2에 들어있는 문자열이 같다. 지금 이렇게 나온 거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같은 equals지만 이것이 실행되고 있는 그 클래스에 따라서 overriding이 돼서 다른 결과가 나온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라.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죠. 그죠? 그런 거를 이제 공부하는 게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다시 또 equals 들어갑니다. boolean equals에서 이거는 뭐냐면 다시 overriding 한 거야. Overriding. 가져다가 여기 박스 1, 2의 equals는 어? 앞에 있던 그 object 걸 가져다가 다시 했어. 그럼 어떻게 했냐면 여기 박스 12 객체를 가져와. 요 객체를 가져다가 돌려주기를 this.width 현재 객체의 width하고 박스 12의 width하고 같냐고 물어보는 거야. 같냐? 같고 요거의 height하고 박스 12의 height가 같고 그 다음에 this depth하고 depth가 같으면 어? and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true, 이것도 true, 이것도 true여야 참이라고 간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 이제 B1을 만들어요. 이게 B1. 요건 10, 20, 30이야. 그 다음에 여기 B2를 만들어. B2도 똑같은 놈으로 만들어 이렇게. 이게 B2야. 자, B3하고 B2는 이제 이렇게 갔어. 이제 구조는 똑같지, 그지? 자, 그러면 B1하고 B2가 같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이게 논리적으로 같다. B1과 B2는 논리적으로 같지 않다. 이거 그러면 요소 중에 자, B1이 equals를 불렀어. B1은 어디 클래스야? B12 클래스야. 그럼 B12 클래스에 와서 얘를 봐야 돼. 얘. 얘를 보니 요 B2가 가지고 있는 값을 가져다가 이 B2 자리에 누가 들어있냐면 박스 12이 결국 B2란 말이야. 그 B2 값을 가져다가 B2의 width하고 서로 현재 얘는 누가 불렀어요? B1이 불렀잖아. 얘는 지금 B1이 불렀다고. B1의 값하고 서로 같냐고 했을 때 다 같잖아. 같으니까 B1과 B2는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B1과 B2가 같냐? 이렇게 물어봤어. 이거는 equals를 물어본 거 아니야. 이 equals라고 하는 method를 가져다가 물어본 거고, 이거는 두 개가 같냐고 물어본 거야. B1과 B2가 어? 그 주소가 같냐 이거 이렇게 물어본 거라고. 주소는 같지 않죠. B1과 B2는 물리적으로는 같지 않다. 주소가 다르다 이제 이 뜻이야. 어? 그 다음에 B2와 B3는 같은 놈이야. 그러니까 얘는 논리적으로 같죠. 논리적으로 같다. 그 다음에 이 놈은 주소도 같아. 이게 물리적으로 같다. 논리적으로도 같고 물리적으로 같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같다는 건 뭐라고? 주소가 같냐고 물어본 거라고. 주소가 같다. 어떻게 정확하게 이해하셨을 것 같아. 아마 이 정도 설명했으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했을 거다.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자, 여기 B1 객체, 그 다음에 여기 B2 객체. 자, 그 다음에 얘는 B3하고 B2는 같은 애야. 뭐가 같아? 주소가 동일해. 어? 그럼 여기 B1 equals B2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그냥 놔뒀으면 이 다르다로 나오겠지. 근데 여기서 equals를 다시 재정의했어. 어? 그럼 이 this는 누구야? 이걸 부른 놈이야. 누가 불렀어? B1이 불렀어. 그러니까 여기서의 this는 B1을 뜻하는 거야. B1.width하고 박스 12는 누구야? B2가 들어있으니까 요게 B2라고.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 이거는 누구냐? 이거랑 똑같은 놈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의 this는 누구냐? 어? This는 누구야? B1이다. 그럼 B1의 width하고 B, 이거 봤죠? 그러니까 이게는 논리적으로 같다가 나온 거라고, 논리적으로. 그런데 같냐고 물어보는 거, 이거는 동일하냐고 물어본 거는 주소가 같냐고 물어본 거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나온 거라고. 근데 여기서 똑같은 놈을 만들었기 때문에 B3와 B2가 동일한 주소를 가졌기 때문에 당연히 안에 있는 데이터도 같고 주소도 같고, 그러니까 얘는 논리적으로도 같고 물리적으로도 같다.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 자, 자바에서 final은 세 가지로 사용하는데, final은 세 가지로 사용한다. Final은 마지막이잖아. 응? 최종. 모두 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final을 쓰는데, 첫 번째는 method 지역 변수나 객체 변수에 final을 붙여서 상수로 사용한다. 상수로.
그 다음에 final의 두 번째 용도로는 method에 final을 붙여 선언하는 경우 하위 클래스에서 이 method를 overriding 할 수 없다. 이거 가져다가 고쳐 쓰지 마라. Final. 응? 최종이야, 최종. 이렇게. 네, 마지막으로 final은 클래스 선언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final에 붙은 클래스는 상속을 허용하지 않는다. 상속 못한다. 이렇게 세 가지로 쓸 수 있다. Final. 자, 그럼 이제 이런 거죠. Public final int max 100 이렇게 하면 max 값은 100이라고 상수로 지정돼. 객체 변수 final을 사용해서 max라고 하는 객체에다가 객체 변수에다가 상수로 지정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도 쓸 수 있죠. 이렇게 Method 지역 변수를 final로 할 수도 있고 요 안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Max plus plus 여기서 상수기 때문에 상수를 증가시키는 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여기 aa.max는 200 이거 오류. Final로 지정된 객체 변수의 값은 변할 수 없다. 이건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어? Final을 줘가지고 method 지역 변수나 객체 변수에 final을 붙여서 상수로 쓴다. 못 바꿔. Final의 두 번째 용도는 method에다 final을 붙여 선언하는 경우 overriding 할 수 없다. 여기 final에서 calculate에서 이 method는 final method인데 AA를 BB가 상속을 받았어요. 상속을 받아다가 요 calculate를 가져다가 overriding 하려고 해. 이거 안 돼. Overriding 안 된다. Overriding 안 된다. 마지막으로 final은 클래스 선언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final 클래스에다가 final을 주면은 상속이 안 된다. AA를 상속받아다가 BB를 만들어라. 안 된다. 어? 뭐 이해하기 쉽죠? 자, 자바는 클래스를 재사용하기 위한 방법으로 상속뿐만 아니라 포함, 어? Composite 관계를 제공하는데 상속 관계 is A는 이다고 포함 관계는 has로 표현한다. 그럼 예를 들면 버스는 자동차다. 여기 지금 버스라는 클래스는 자동차 안에 들어가 있죠. 누가 더가 이렇게 자동차 이렇게 가는 거죠. 그지? 그래서 버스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안 되죠. 근데 여기 차하고 엔진하고는 차는 엔진이다 안 되잖아. 근데 차는 엔진을 갖고 있다? 이건 되잖아. 그죠? 이건 포함하고 있는 거고. 떡라면인데 떡라면은 라면이다. 오케이. 근데 떡라면은 라면을 가지고 있다. 이것도 되고. 어? 어. 하여튼 좀 묘하다 이 말이야. 하여튼 그냥 또 보시면 돼요. 자, 엔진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다. 여기. 그 다음에 engine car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engine car test라고 하는 게 뭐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면 engine car 클래스의 속성으로 엔진 객체를 선언해. 여기 있는 선언하고 이 생성자를 여기서 만들 때 엔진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만드는 거야. 어? 우리 하던 그대로죠. 대한민국의 박지성, 그 다음에 여기 와서 new 대한민국의 박지성, 이제 이렇게 해서 생성해서 쓰겠다 이 뜻이고, 그 다음에 이건 engine car 클래스의 객체를 이용해요. 여기. 그래서 여기 EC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었지. 이게 객체고, 객체. 그 다음에 여기 E라고 하는 EC는 요 engine car test에서 engine car로부터 만든 객체고, 그 안에 보면 E가 있고요. 그 E는 여기 엔진이 여기 요 속성을 가진 객체, 그 다음에 capacity는 요게 가지고 있는 값, 이렇게 가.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 이것도 그렇다는 얘기야. system.out.println 이렇게 가면 요게 클래스, 이 클래스 안에 out이라고 하는 객체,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method, 이런 식으로 포함 관계를 포함하기 위해서 점 찍고 포함한다 이 뜻이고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이게 굉장히 긴단 말이야. 그래서 하여튼 이제 봐야 되는데 항상 여기 그 메인을 가진 데서부터 봐야 되니까 여기 칼라라고 하는 string이 있어. 그럼 여기 이제 문자열이 들어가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int cc가 있고요. 여기 cc가 있어. 여기 정수가 들어가, 여기. 자, 그 다음에 fuel이 들어가. 여기도 정수가 들어가야 돼. 자, 이런 이제 변수들이 있고요. 여기 구입하고 싶은 차의 배기량은 1번은 2000 이하, 2번은 2000 이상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우리 키보드로부터 데이터 값을 입력을 받죠. 입력을 받아서 이제 그거를 정수를 받아서 CC로 넣어. 이건 이제 데이터 요로 들어가는 거지. 이게 여기에는 이제 1 또는 2가 들어가겠지. 자, 그 다음에 구입하고 싶은 차의 연료는 1번은 가솔린 디젤. 그러면 여기 또 이제 들어오면 여기 와서 fuel 안에 이 값이 들어가. fuel 안에 1 아니면 2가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구입하고 싶은 차의 컬러는 이렇게 돼서 여기 받으면 여기 들어온 문자열을 이제 바꿔서 컬러에다 집어넣는 거야. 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겠지. 컬러는 뭐 없고. 그럼 여기 자동차라고 하는 car라고 하는 클래스로부터 C를 만들어요. 그러면 car라고 하는 클래스가 여기 있지? 요게 car 클래스. 요 안에 들어가는 이제 C야. 객체가 C야. 그러면 얘는 new car, car로부터 만드는 거야. 여기서부터 만드는데 값을 줬죠. 칼라는 여기에 있는 문자로 받은 거, CC는 여기 있는 정수로 받은 거, fuel은 요걸로 받은 거. 그걸로 하나를 만들어. 그럼 여기서 또 칼라를 받죠. C.color.
그 다음에 여기서 public car 해서 생성자잖아. 여기서 C 문자 하나 받고 여기서 정수값 CC 값하고 fuel을 가져. 그럼 여기서 들어온 문자열을 칼라에다 넣고 그 다음에 요 CC하고 fuel을 가지고 요 CC하고 fuel 값을 가지고 엔진으로부터 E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어. E라는 객체를 만드는데 이놈은 누구로부터 만들어? 엔진으로부터 만들어. 그럼 엔진은 여기 있어. 엔진. 아, 이제 그렇게 막 복잡한 것 같지만 하나하나 분석해 보면 그렇게 못할 건 없어요. 이걸 capacity라고 하는 여기 문자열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fuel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또 받고 그 다음에 price 여기는 이 뭐 뭐 뭐 이렇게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 요 엔진을 만드는데 요 CC하고 fuel을 가지고 만들어. 만드는데 CC가 1이고 1이면 2000 이하. 어? Price는 플러스 0. 그다음 else 아니면 2겠지. 2면 2000cc 이상 플러스 어? 이 값을 이만큼 들어 이거. 그다음 fuel이 1이면 가솔린이고 플러스 이만큼 하고 else면 디젤이고. 그러면 if 문이 여기 CC는 1이냐 S냐 요게 하나 요걸 좀 지우자. 여러분들 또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자, 이것도 이렇게 어떻게 묶냐면 이렇게 묶어야 돼. 자, CC가 1이다 else 요게 한 묶음. 그 다음에 여기 fuel이 1이다 else가 여기 한 묶음. 어? 이거 전체가 이제 엔진이라고 하는 생성자, 그다음 get price는 price를 돌려주는 거야. 어? 자, 그래서 이제 구입하고 싶은 차의 배기량은 1이냐 2냐. 어? 그 다음에 구입하고 싶은 차의 연료는 1이냐 2냐. 그 다음에 구입하고 싶은 컬러는 black이냐, 뭐 red냐, yellow냐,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럼 당신이 요청한 2000cc 이상의 가솔린 차량 컬러 black 요거 가격은 여기 1번, 2번 해서 이제 나온 값, 차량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하는 거를 이제 돌려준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길다 보니까 이거거든요. 예, 이게 지금 여기서의 키포인트는 엔진이 해서 이 car라는 클래스에서 다른 이 엔진이라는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만들 수 있다 하는 거야. 이게 키포인트라고. 지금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지금 현재 내 클래스는 Car잖아. 근데 얘는 엔진 클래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클래스에서 객체 2, 2, 2, 2, 2를 만들 수 있다. 이거야. 그럼 다른 클래스는 누구야? 어? 엔진. 그죠? 요거, 요거. 자, 그럼 이제 이걸 한번 실험이나 해봅시다. 자, 실행해보니 구입하고 싶은 거 우선 1, 그 다음에 연료 1, 컬러 red 그랬더니 이제 25,000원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바꿔요. 이번엔 2, 1, color black, white 쳤더니 이제 가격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 이제 해보면 좀 낫지. 어. 이거 2, 그 다음에 2, 컬러, red 했더니 예, 차량 가격이 이렇게 나오더라. 어? 제일 비싼 건가요? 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이제 세 개의 객체 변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1번이면 2000cc 이하, 2번이면 2000cc 이상이라 그래서 여기서 입력을 받죠. 누구? 1 또는 2. 응? 1 또는 2 입력을 받아. 그럼 이제 받은 거를 이제 여기서 정수로 만들어 가지고 CC에다 넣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시 1하고 2를 받아. 응? 응. 여기서 이제 또 마찬가지로 1 또는 2를 입력하겠지. 그럼 막 만약에 3 하면 어떻게 돼? 그거 좋은 생각이다. 여기는 뭐야? 컬러를 받겠지. 응? 응. 자, 그러면 여기서 받은 값을 가지고 car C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C 객체를 만든다. 어? 그 다음에 이제 get price. 이 C라고 하는 객체가 get price라잖아요. 그럼 get price는 뭐냐면은 요거라고. 당신이 요청한 이 capacity 의 e fuel 차량 이거의 가격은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이 get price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럼 얘는 또 여기 있죠. Get price에서 그 가격을 돌려주는 프로그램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 흐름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부분. 다른 클래스 엔진에서 객체 2를 만들었다. 이게 이제 키포인트고. 그럼 이 2라고 하는 놈은 여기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상속이 아니죠. 이건 상속이 아니라 포함이라고 해야지. 어? 얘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문제가 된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자, 2, 1, 그냥 자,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고요. 다시 한번 5, 1, red 했더니 이 red의 가격은 35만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 왜 그런가 보면은 그건 한번 봐야지, 그지? 만약에 여기 이것 때문에 그래. 자, CC가 1이면 2000cc 이하면 플러스 0이잖아. else 그렇기 때문에 이건 1만 아니면 다야. 여기서 1만 아니면 돼. 1이 아니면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야? 2든 3이든 4든 5든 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돌아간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여긴 아예 선언을 int로 했기 때문에, 예? Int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아예 에러로 나온다. 어? 정수로 했기 때문에. 자, 이거 프로그램이 굉장히 복잡해요. 복잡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차분하게 다 입력을 하고 실행을 시켜봐야 된다 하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우선 이 또 composite 라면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핵심은 뭐냐면 다른 클래스에서 객체를 생성할 수 있다 하는 게 키포인트라 이 말이야. 어? 이것도 또 엄청나게 또 많아요. 어? 여기에서 라면 one이 여기 이렇게 있고 라면 one, 여기 rice 라면 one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치즈 라면이 여기 있고 여기 치즈 라면 one이 여기 있고 클래스 치즈 라면 one, 여기 클래스 치즈 라면 one, 이건 클래스의 이름이고 얘는 각 클래스의 속성으로 라면1 클래스를 만든 거. 어? 여기 테스트 여기서부터 보는 거죠. int s에서 do는 한 번은 무조건 하죠. 무조건 하고 99면 끝나고 99가 아니면 이제 여기 들어와서 하는 건데 요 부분을, 요 포함 관계를 표현하고 다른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만들어서 실행시키는 요 부분은 예, 이제 3교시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